내가 제일 궁금해하는 게 내가 지난번에는 가령 경찰에 있는 3인자일지 4인자일지 모르는 국수본부장이 어떻게 해서 1인자, 2인자 조지호와 김봉식을 그냥 구속을 시켰느냐.
네. 응. 어.
이 뒤에는 누군가 지휘하는 놈이 있을 거 아니냐. 네, 이런 말씀을 드렸는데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네. 예.
이 내란죄 프레임이 딱 벌어지자마자 어떤 일이 벌어졌습니까? 검찰, 경찰, 공수처 이 세 군데의 장, 검찰은 뭐 장이 나섰다기보다는 박세현이가 나섰죠.
음. 네. 예.
서울 고검장, 예, 한동훈이 후배라고 하는 박세현이 나서서 특수부를 만들었잖아요.
네. 서울 고검장. 네. 예.
그래서 서로 신병을 확보하겠다. 신병 확보 경쟁이 붙었습니다.
대통령 신병 확보. 예.
예, 그 당시에 대통령은 탄핵 소추를 당하지도 않고 아주 살아있는 대통령이었는데, 근데 그 대통령을 두고 신병 확보를 하겠다 이렇게 경쟁이 붙었단 말이에요.
그렇죠. 탄핵 소추 당한 날이 12월 14일이니까. 하.
정청래가 위원장인 법사위에 이 공수처장 오동훈이가 가서 반드시 하겠다.
맞아요, 맞아요.
이렇게 굳건히 약속을 하거든요.
그랬어요. 네.
내가 그래, 저자들이 전부 다 미쳤나?
마치 부하 직원이 상관 앞에 가가지고 뭔가 작전을 꼭 임무를 완수하고 오겠습니다.
예.
이런 느낌을 주는 발언을 했어요.
그래서 예, 이 세계 수사기관의 장을 지시를 하고 명령을 하고 휘어잡고 컨트롤하는 자가 누구냐?
예.
그 등 뒤에 있는 자가 누구냐?
서울 고검장, 그 다음에 공수처장, 경찰청장, 누구냐?
예, 누구냐? 근데 경찰청장이 말 안 들으니까 국수본부장을 시켜서 예, 조지호하고 김봉식을 잡아가다 버렸죠.
국수본부장. 네, 국수본부장, 경찰 국수본부장.
예.
자, 이게 누구냐?
예, 누구냐 말이야.
누구예요? 누구예요?
누군가가 있을 거라고. 그 자가 내란의 주범이라는 거예요, 내 말은.